자, 여러분, 지금 정승현 선수의 그 뜨거운 눈물에 마음이 흔들리십니까? 아니면 신태용 감독의 그 손찌검과 호루라기 고문에 분노가 치미십니까? 당장 그 감정을 멈추십시오. 제발 이 피해자와 악당이라는 싸구려 삼류 드라마에 속지 마십시오. 지금 울산 현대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 촌극은 신성한 축구가 아닙니다. 이것은 뒤틀린 두 괴물 세대가 충돌한 대참사입니다. 보십시오. 한쪽에는 구시대의 몽둥이를 든 토꾼이 있고 다른 한쪽에는 그 폭력을 이용해 구단을 인질로 잡은 교활한 태업러들이 있습니다. 신태용의 폭력 역겹습니다. 하지만 선수들의 그 침묵의 카르텔은 과연 정의로웠을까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이 막장 드라마에 무고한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저 김준석이 이 지옥 같은 울산의 추악한 민낯을 지금부터 낱낱이 아주 잔인하게 파헤쳐드리겠습니다. 진실을 마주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자, 어제였습니다. 울산 현대가 가까스로 1부 리그 잔류를 확정 지었습니다. 그런데 축포 대신 터진 건 충격적인 고발장이었습니다. 정승현 선수가 드디어 입을 열었습니다. 뺨을 때렸다. 귓가에 호루라기를 불어대고 입에 담지 못할 폭언까지 신태용 전 감독을 그야말로 광인으로 묘사했습니다. 지금 여론은 선수들을 감싸느라 바쁩니다. 하지만 우리 냉정해집시다. 아니, 도대체 왜 지금입니까? 잔류가 확정된 바로 그 순간에 말입니다. 저는 이 고백이 단순한 하소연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이것은 치밀하게 계획된 보이지 않는 쿠데타의 마지막 퍼즐 조각입니다. 울산이 무너진 건 실력 때문이 아닙니다. 바로 이 더럽고 추악한 내전 때문이었습니다. 자, 먼저 신태용 감독부터 아주 확실하게 짚고 넘어갑시다. 지금 뺨을 때렸다는 증언이 나왔습니다. 귓가에 호루라기를 불어댔다고요? 변명의 여지가 없습니다. 이건 훈련이 아닙니다. 명백한 고문입니다. 신태용 감독 정말 치명적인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지금이 몇 년도입니까? 2025년입니다. 그런데 90년대, 아니 쌍탈년도식의 그 낡아빠진 군대 문화를 가져왔습니다. 사랑의 매니, 정신력 강화니 하는 핑계로 수십억 연봉을 받는 지금의 스타 선수들을 몽둥이로 다스리려 한 겁니다. 정말 답답합니다. 본인은 스스로를 위엄 있는 장군이라고 착각했겠지만 현실은 어떻습니까? 시대의 흐름을 전혀 읽지 못하는 그저 낙후된 교도관에 불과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요즘 젊은 선수들 데이터와 논리로 설득해야 움직입니다. 그런데 폭력으로 찍어 누른다? 그 순간 스승과 제자의 관계는 산산조각 나는 겁니다. 존경은커녕 증오심만 키운 꼴이 되었습니다. 결국 신태용 감독은 스스로 공공의 적이 되기를 자처했습니다. 이건 자충수입니다. 가뜩이나 불만이 가득했던 선수들 손에 자신을 찌를 수 있는 가장 날카로운 명분이라는 칼자루를 본인이 직접 쥐어준 꼴입니다. 억울해할 것 없습니다. 이것은 리더십의 무지가 불러온 아주 당연하고도 비참한 최후입니다. 자, 여러분, 제발 정신 차리십시오. 지금 감성에 젖어서 울산 선수들을 마냥 날개 부러진 천사로 보지 마십시오.
정승현 선수의 인터뷰 꼼꼼히 뜯어보셨습니까? 본인 입으로 똑똑히 말했습니다. 중동에서는 감독을 갈아치우려고 쿠데타를 일으킨다고 말이죠. 자, 이 말이 무슨 뜻입니까? 그들은 이미 알고 있었다는 겁니다. 감독을 보내버리는 그 더럽고 치밀한 방법을 말입니다. 제가 정말 묻고 싶은 건 이겁니다. 도대체 왜 시즌 내내 입을 다물고 있었습니까? 그렇게 뺨을 맞고 고문을 당하는 게 죽을 만큼 힘들었다면 왜 즉시 KFA에 제소하지 않았습니까? 왜 경찰에 신고하지 않았습니까? 아니, 최소한 훈련 거부라도 하면서 공개적으로 싸웠어야죠. 하지만 그들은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호텔방에 모여 쑥덕거리며 작당 모의를 했을 뿐입니다. 그라운드 위에서는 어땠습니까? 유령처럼 어슬렁거렸습니다. 압박도 없고 투지도 없는 그 끔찍한 경기력 기억나십니까? 이것이 바로 그 무시무시한 선수 권력, 즉 태업의 실체입니다. 신태용 감독의 폭력, 냉정하게 말해서 그건 선수들에게 아주 좋은 핑계이자 완벽한 먹잇감이었을 뿐입니다. 그들은 정의를 찾는 피해자가 아니라 상황을 이용한 기회주의적인 정치꾼들처럼 행동했습니다. 목적은 단 하나, 신태용 몰아내기였습니다. 그 목적을 위해서라면 구단이 꼴찌로 추락하든 팀의 명예가 진흙탕에 처박히든 상관하지 않았습니다. 구단을 인질로 잡고 본인들의 복수극을 완성한 겁니다. 이게 프로입니까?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이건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목이 터져라 응원했던 울산 팬들에 대한 명백하고도 잔인한 배신입니다. 지금 Ulsan Hyundai 꼬라지를 보십시오. 이게 과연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축구 클럽입니까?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저는 지금 아주 끔찍하고 역겨운 전형적인 콩가루 집안을 보고 있습니다. 역할극을 한번 해볼까요? 먼저 아버지라는 사람을 봅시다. 신태용 감독입니다. 권위적이고 폭력적입니다. 다 너희 잘 되라고 때리는 거다. 이게 다 사랑이다. 쌍팔년도에나 통할 헛소리를 하면서 몽둥이를 휘두르는 못난 가장입니다. 그렇다면 그 매를 맞고 자란 자식들, 우리 선수들은 착한 피해자일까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아버지가 밉다고 자기가 사는 집에 휘발유를 뿌리고 불을 지른 격입니다. 아버지만 죽일 수 있다면 집이 다 타버려도 상관없다. 이런 끔찍한 생각으로 칼을 갈아온 아주 영악하고 불효막심한 자식들입니다. 그리고 가장 화가 나는 건 바로 어머니입니다. 구단 프런트 말입니다. 집안에서 비명소리가 들리고 서로 죽이네 살리네 난리가 났는데 도대체 어디서 뭘 하고 있었습니까? 눈귀 꽉 닫고 수수방관했습니다. 그러다 집이 완전히 잿더미가 되고 나서야 이제 와서 슬금슬금 기어나와 핑계를 댑니다. 정말 무책임하고 비겁하기 짝이 없습니다. 자, 여러분, 제 말이 틀렸습니까? 이 막장 드라마에 무고한 사람이 단 한 명이라도 있습니까? 없습니다. 폭력적인 아버지, 패륜적인 자식들, 그리고 무능한 어머니, 이 세 박자가 완벽하게 맞아떨어져서 울산 현대라는 거대한 성을 내부에서부터 처참하게 무너뜨린 겁니다. 자, 이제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정승현 선수의 그 눈물 섞인 통로가 과연 선수들의 태업을 씻어주는 성수라도 될 줄 아십니까? 착각하지 마십시오. 그건 면죄부가 아닙니다. 오히려 울산이라는 거함이 얼마나 속부터 썩어 문드러졌는지를 증명하는 잔인한 확인 사살일 뿐입니다. 물론 신태용 감독 비난받아 마땅합니다. 아니, 축구계에서 영원히 추방되어야 합니다. 선수에게 손찌검을 하고 호루라기로 고문을 한다? 그따위 깡패 같은 짓거리는 그 어떤 이유로도 용납될 수 없습니다. 100번, 1000번 맞습니다. 하지만 울산 선수 여러분, 고개 들지 마십시오. 당신들도 결코 피해자나 영웅이 될 수 없습니다. 당신들은 그저 이 더러운 권력 싸움에서 승리한 반란군일 뿐입니다. 신태용을 몰아내는 데는 성공했겠지만 프로 선수로서 지켜야 할 최소한의 양심과 인격은 처참하게 패배했습니다. 이 사태는 대한민국 축구 역사상 가장 비싼 수업료를 치른 교훈으로 남을 것입니다. 똑똑히 보십시오. 시대착오적인 꼰대 리더십과 통제불능의 스타 권력이 정면으로 충돌하면 어떻게 되는지, 그 결과는 축구가 아니었습니다. 그건 그저 파괴적인 전쟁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전쟁의 폐허 속에 남겨진 유일한 피해자가 누굽니까? 억울함을 호소하는 정승현 선수입니까? 쫓겨난 신태용입니까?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피해자는 바로 우리 팬들입니다. 피 같은 돈을 내고 목이 터져라 응원했던 팬들은 정정당당한 승부를 본 게 아니었습니다. 그저 자기들 자존심 싸움에 구단의 볼모로 잡고 벌인 저질스러운 내부 숙청극에 놀아난 꼴이 되었습니다. 팬들을 기만해도 유분수지, 어떻게 프로라는 작자들이 이럴 수가 있습니까? 정말 피가 거꾸로 솟습니다. 울산 현대에는 지금 대수술도 사치입니다. 아예 밑바닥부터 싹 다 갈아엎어야 합니다. 폭력을 휘두르는 지도자 당장 내치십시오. 구단 위에 군림하려는 오만한 선수들 전부 도려내야 합니다. 오직 뼈를 깎는 쇄신만이 이 더러운 진흙탕에서 한국 축구를 구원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저 김준석이 마주한 쓰라린 진실입니다. 자, 여러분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이 파국을 만든 진짜 원흉 과연 누굽니까? 몽둥이를 든 감독입니까? 아니면 칼을 품은 선수입니까? 지금 바로 댓글로 여러분의 판결을 내려주십시오. 더 뜨거운 분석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김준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